조선의 도성인 한성이 함락된 이후 전라감사 이광이 조선의 남부 지역에서 규합한 오만여 명의 남도 근왕군을 이끌고 한성 탈환을 위해 한양으로 향하고 있었다.
조선군이 이곳으로 오고 있습니다.
무엇이? 적의 온단 말이오?
보고에 의하면 적의 지금 조정의 명령을 받고 우리를 공격하러 오는 중이라 합니다.
직접 이곳으로 오기까지 한다니 좋은 기회가 아니오.
그러나 얕보아서는 안 됩니다. 우리가 지닌 전으로는 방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고 이 좋은 기회를 놓칠 수야 없지 않소.
제게 좋은 계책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오?
이곳에서 조선군과 대치하고 있는 사이에 지원군이 조선 진영의 후방에 침투, 적들을 하나씩 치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적의 후방을 교란시킬 생각이오?
예, 그렇습니다.
양면 작전이군.
좋은 생각이오. 와키자카 장군, 적의 후방에 침투하시오. 나머지 장수들은 나와 함께 적의 공격을 막아내며 장군이 성공하기를 기다렸다가 앞뒤에서 조선을 공격한다면 승리할 수 있을 것이오.
천오백구십이 년 칠월 십삼일 이윽고 와키자카 야스하루가 이끄는 천육백 명의 결사대는 오만의 남도 근왕군을 격퇴하기 위해 용인에서 기습을 준비하는데,
이 전투가 진짜 치욕적으로 패전 전투거든요.
아니, 후방에 웬 흙먼지? 왜군의 후속 부대가 나타났습니다. 장군, 적병이 몰려옵니다.
이거 권율 진덕령 아니에요. 이거 일반 장수인데 목소리를 이렇게 대충 넣은 것 같아.
원통하다. 적의 계략에 말려들다니. 상황이 불리하니 속히 후퇴하자. 예. 전군 퇴각하라!
이거는 시나리오 일본, 일본이에요. 일본일 거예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걱정 마십시오. 어떤 일을 할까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마십시오. 예예, 예예예. 예, 예.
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가고 있습니다.
네, 연구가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가고
완료됐습니다.
역시
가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실수는 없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자, 어서.
이동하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이 전투 결코 쉬운 전투 아니에요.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어찌할까요?
이동하겠습니다.
시. 전명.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가자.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가자. 그리 갑니다. 가자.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가자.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그리 갑니다. 가자. 가자. 그리 갑니다.
아, 병력 꽤 많네.
그리 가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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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 가겠습니다.
아예 본인층이 안 쉬운 것 같은데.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그리 가겠습니다.
각오하고 있습니다. 기다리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 사람 좋은 물건 많다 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실수는 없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실망하지 않을 겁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각오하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건물을 점령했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방책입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가고 있습니다.
오케이.
이동하겠습니다.
흔적도 남기지 않겠습니다.
기다리십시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갑니다. 저를 불렀나요?
어떤 일을 할까요?
상인이 떠났습니다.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이게 만약에 일본 그 뭐고 플레이어가 일본 일본이고 만약에 저 뭐고 조선인 명을 점령했다 그러면 유닛은 다 뽑을 수 있는데 장군은 못 뽑아. 장군은 못 뽑아 대신에. 이게 단점이야.
그리 가겠습니다. 그리 가겠습니다. 말씀하세요.
예, 갑니다.
이라샤이마세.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예, 그렇게 합죠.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가겠습니다. 그리 가겠습니다. 그리 가겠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그리 가겠습니다.
아이우에어님 반가워요.
그리 가겠습니다. 그리 가겠습니다.
역시
처리하고 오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그리 가겠습니다. 그리 가겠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오늘이 네 제삿날이다.
그리 가겠습니다.
야, 화염차 졸라 무섭대.
찾으셨나요? 갑니다.
그곳에는 지을 수 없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말씀하세요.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요. 그렇게 합죠. 그리 가겠습니다.
역시
이동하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찾으셨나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예, 일하러 갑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갑니다요. 갑니다요.
예, 갑니다. 그리 가겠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그리 가겠습니다. 그리 가겠습니다. 그리 가겠습니다.
이것 좀 보시라고요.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실수는 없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부르셨습니까?
실망하지 않을 겁니다.
네. 부르셨습니까?
세이쇼입니다.
찾으셨나요? 그렇게 합죠. 말씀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아, 아이 무산. 아이.
그리 가겠습니다. 그리 가겠습니다. 어서 빨리! 찾으셨나요?
야, 여기 땅 점령한 건 신의 한 수다. 이거 쓸어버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사람 좋은 물건 많다 해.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이동하겠습니다.
말씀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말씀하세요. 일하러 갑니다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그리 가겠습니다. 그리 가겠습니다.
어서 빨리!
이동하겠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주군 만세 가겠습니다.
어서 빨리!
주군 만세 가겠습니다.
어서 빨리!
주군 만세 가겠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주군 만세 가겠습니다.
예, 갑니다.
말씀하세요.
여기 있습니다. 조심하라! 예, 예, 갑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우리 사람 좋은 물건 많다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조심하라! 모두 조심하라! 여기 있습니다. 빨리!
상인이 떠났습니다.
어서 빨리! 말씀하세요. 예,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그리 가겠습니다. 그리 가겠습니다. 그리 가겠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혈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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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혈압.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와씨, 졸라 무섭대, 대공포하고, 이거.
말씀하세요.
예, 갑니다.
나도 이거 대장간 한번 세워보자 한번. 훈련가
찾으셨나요?
아, 병기 창고구나. 아이씨, 잘못 눌렀네.
그렇게 합주.
예, 갑니다.
분부만 하십시오. 이동하겠습니다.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죽은 우리 가겠습니다. 우리 가겠습니다. 우리 가겠습니다.
뛰어라!
우리 가겠습니다. 우리 가겠습니다. 우리 가겠습니다. 우리 가겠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흔적도 남기지 않겠습니다.
자, 어서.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기다리십시오.
레벨이 올랐습니다.
방책입니다.
와씨, 다 죽었네.
예, 갑니다.
찾으셨나요?
갑니다요.
말씀하세요.
갑니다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예, 갑니다.
나도 제철수 한번 지어보자 한번.
좋은 방책입니다.
우리 가겠습니다. 우리 가겠습니다. 우리 가겠습니다.
진엠이님 반가워요. 진엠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대쇼입니다.
실망하지 않을 겁니다.
오래간만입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방금 치료를 끝냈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찾으셨나요? 그렇게 합죠.
저를 불렀나요? 가고 있습니다.
예, 갑니다요. 여기 있습니다. 조심하라. 어서 빨리.
그리 가겠습니다. 주군 만세.
자,
조금만 기다리십시오.
아사코 여기 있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불렀나요?
우리 사람 좋은 물건 많다 해.
시킬 일이 있으신지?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저를 불렀나요? 가고 있습니다.
본때를 보여주겠다.
카봉이님 반가워요.
본때를 보여주겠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카봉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화차 너가만 있나? 나도 한번 써, 써보자 한번.
찾으셨나요?
갑니다. 갑니다요.
갑니다요.
여기 있습니다.
그리 가겠습니다.
빨리.
말씀하세요.
예, 갑니다.
예, 갑니다.
예, 갑니다. 갑니다요. 예, 갑니다. 예, 갑니다. 예, 갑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됐습니다.
유성이요? 음.
건설이 완료됐습니다.
우리 사람 좋은 물건 많다 해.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 가겠습니다. 그리 가겠습니다. 그리 가겠습니다.
집결, 집결, 집결지가 설정됐습니다.
연구가 완료된 상인이 떠났습니다. 레벨이 올랐습니다.
방책입니다. 방책입니다.
말씀하세요.
갑니다요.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수 없습니다. 방책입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적의 공격을 받고 있습니다.
아, 끝났다.
상인이 떠났습니다.
야, 이, 진짜 건물 짓는 거 신의 한 수였다. 이게 쉽게 끝날 줄은 몰랐네.
시킬 일이 있으신지.
끝!